쑥쑥 자라는 책이랑 공동체 친구들, 안녕. 오늘은 꾸준하게 실천할 수 있는 나만의 책 읽는 시간 만들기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. 여러분은 책을 언제 읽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나요? 사람마다 책 읽기 좋은 시간은 조금씩 달라요. 아침 시간, 잠자기 전, 쉬는 시간, 점심 시간 등 책 읽기 좋은 시간은 다양해요. 바쁜 생활 속에서도 학교 가기 전 5분, 점심 먹고 10분, 학원 가기 전 잠깐, 잠자기 전 시간도 좋아요. 처음부터 많이 읽으려고 욕심내지 않아도 괜찮아요. 딱 하루 10분. 이 시간이 여러분의 독서 습관을 만들어줄 씨앗이 될 거예요. 하루 10분이 쌓이면 일주일에 70분, 한 달이면 5시간이 돼요. 이렇게 스스로 시간을 정해서 꾸준하게 책을 읽으면 책 읽는 게 더 자연스럽고 편안해져요. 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독서 시간을 AI 챗봇에게 알려주면 시간에 맞는 책을 추천받을 수 있어요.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. 나만의 책 읽는 시간을 정하고 하루하루 지켜보는 거예요. 하루 10분. 오늘부터 꼭 실천해봐요. 책과 더 가까워지는 가장 쉬운 방법이랍니다. 그럼 쑥쑥 자라는 책이랑 친구들. 안녕.